뭐 만들 거야?
비둘기.
비둘기?
응. 아니, 나 이거 만들 거야.
비둘기.
아니, 이거.
그래, 삐약삐약 일단.
이거.
닭이야, 닭.
이거, 이거 만들고 이거 만들 거야.
안녕하십니까.
두 개 만들 거야!
딸바보 때록파파입니다. 오늘은 색종
딸가구 아니야. 딸가구가 뭐야. 딸은 영.
딸바보. 딸.
딸가구. 바보?
음, 아빠는 딸바보잖아, 딸바보.
나 바보라고?
딸이 뭐야? 아빠 딸 누구야?
이준.
그래, 아빠 딸 바보라고.
아빠가 바보라고?
주은이밖에, 주은이밖에 모른다고. 아빠는 주은이밖에 모른다고. 주은이를 엄청 사랑한다고. 자, 그러면 닭을 만들어 볼까요? 비둘기를 만들어 볼까요?
두 개.
하나만.
응, 두 개.
하나만 하죠.
두 개!
일단 좋아. 일단 한번 해보는, 해보고 일단 닭부터 한번 만들어 봅시다.
예. 네.
오케이?
닭?
자,
닭이 누구야?
닭.
얘 닭이야? 아, 그래?
음, 병. 삐약삐약. 닭.
파란색으로 하자.
음, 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파란색으로.
아빠는 음, 보라색 닭을 만들어 볼게요.
나는 파란색 닭.
파란색 닭?
여기 가져.
좋아. 한 장씩, 한 장씩, 한 장씩만. 하나씩만, 한 장으로 할 수 있어. 봐봐.
아니, 이거 만들어야지.
아, 그건 일단 닭부터 만들고. 자, 일 번.
잠깐만.
어디 가려고.
그냥.
자, 일 번. 뭐야. 아빠 따라서 해야지.
아니, 나도 이따 놔둬야 해. 이거는.
이만큼을 접는 거네, 이만큼.
이만큼이야.
좀 더 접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봐봐, 이만큼, 이 정도 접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 정도?
이 정도.
응, 이 정도.
이 정도?
근데 이걸 잘 접어야 돼. 중앙에다가, 중앙, 중앙 표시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이 정도?
너무 대충 막 접는 거 아니야?
아니야.
대충 가운데를, 가운데가 어느 정도.
짜잔.
좋아. 자, 아빠는 한 요 정도. 요 정도가 좋을까? 어.
나 어떻게 잡는지 알겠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거야.
자, 그러면 아빠는 요 정도로 한번 접어볼게요.
난 이, 난 이 정도.
됐습니다. 자, 이 정도 접은 다음에
아빠가 접어줘.
스스로 해야지. 아빠 따라서 접으면, 아까 잘 접었어.
아.
아빠처럼 접어봐, 이렇게. 너무 많이 접은 거 아니야? 이만큼 공간이 있게. 근데 가운데 맞추기가 어렵잖아. 그지? 가운데 맞추기가 어려우니까 일단 중앙선을 만들어줘야지. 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 선을 한번 대충 어디쯤이 가운데인지 보고, 자, 이제 접어봐. 여기 가운데 선 있는 데 있지? 아빠만큼 접어봐. 아빠만큼. 아빠 이거 왜 공간이 이만큼 있어? 주원아. 그렇지. 아, 조금 뒤로 더 가도 될 것 같아. 조금 더 빼도 한 요 정도 됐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딱 접을 때는 아니야, 아니야. 가운, 항상 가운데부터 딱 접고 그 다음에 양쪽으로 이렇게 손톱으로 눌러주라고 그랬지?
응.
자, 됐어. 여기까지 됐어. 이 번까지 된 거야. 아, 이 번, 이 번.
나 어떻게 잡는지 알아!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먼저 접고 이렇게 잡는 거야.
음. 아니, 아니, 아니.
봐봐!
아니야, 여기 이거 지금 삼 번 해야, 이 번 해야 되잖아, 이 번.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여기 위를 접어서 넣으래, 여기다가. 얼마큼 넣어야 되냐? 어? 여기 딱, 여기 끝에까지 오게.
이렇게?
여기 끝에까지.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니, 여기 봐요. 여기 끝에. 아빠처럼.
이렇게, 이렇게까지?
음. 자, 여기까지, 위에까지 이렇게. 아, 그걸 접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걸 접어야지. 봐봐. 여기를 이렇게 해서, 잠깐만. 아빠가 접어줄게. 도와줄게. 요 정도 접으면 그래도 크네. 잠깐만, 뒤로 좀 더 빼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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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그 접으면.
잠깐만, 잠깐만.
음.
그렇게 접는다고? 그렇게 접어도 되겠다. 됐지? 그러면 이런 아빠랑 같은 모양이 됐지?
응.
봐봐. 똑같은 모양이 됐지?
응.
이 상태에서 이거를 안에 한 장만 올려 접어주세요. 아, 이거를 봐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접으래.
내 말 맞지? 내 말 맞지?
응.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래.
내 말 맞지?
음.
내가 이렇게 되라고 했잖아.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접었잖아.
응. 일어나.
또 이렇게 올려야지, 이렇게.
아, 일어났다.
너무 삐약이가 좀 삐딱한 것 같잖아? 삐딱한 삐약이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올려서 나가, 나가, 나가. 잠깐만. 잘했는데 여기 음, 중심이 이렇게 안 맞니? 잠깐만. 봐봐.
피카츄다, 피카츄.
아, 고정 좀 해줄게.
피카츄.
음, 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되겠지? 조금 더 접을까? 이 정도 접어도 되겠다. 그지? 됐어. 자, 이렇게 모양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어떻게? 어, 이거를 이렇게 접으라는 거네. 잠깐만, 올려서 접어주세요. 올려서 양, 양쪽을 접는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 아, 양쪽을. 자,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응, 보여줘.
이렇게 접은 반대쪽도 똑같이 아빠 해줄게. 잠깐만 기다려봐. 이렇게
내 꾹꾹 눌러주는 건 내가 하면 안 돼?
꼭꼭 눌러주는 거?
응.
그거 하고 싶어?
응.
잠깐만. 자, 그럼 여기 꼭꼭 눌러주세요. 여기 눌러주세요. 됐어. 자, 이러면 이런, 자, 이런 모양이 나오죠.
내 거도.
이런 모양이 나온 상태에서 잠깐만.
아빠, 나도 이거, 아빠 제발, 이거 내가 하면 안 돼?
음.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걸로 하고 싶어?
아니야.
그걸로 해도 돼. 자, 우리 밤이마 것도 아빠가 접어줄게.
아니야. 이번 여기는 내가 할 거야.
자, 아, 어.
네, 여기는 내가 할 거예요.
반 접어봐, 똑같이.
아, 했죠.
잘 안 돼?
응.
자, 이렇게. 됐습니다. 좀 날씬한 닭 같아. 아빠는 똥똥한 닭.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면,
내가 좀 잘 잡았지?
음,
아빠, 이거 세모, 아빠, 이거, 아빠, 이거 세모 모양이 되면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잠깐만. 약간 삐딱한 닭이야. 자, 이 상태에서 이거를 어떻게? 뒤집은 상태, 올려, 올려준대, 이거를. 요 정도에서 하는 것 같아. 요 정도에서 어떻게? 어디까지? 끝까지? 그러네.
세모 모양 나오게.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래, 반대로.
아, 나 못해.
어, 아빠.
너무 어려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그림 그리기 가줄게.
아빠 이거 해줘야지. 또.
빨간색이 없는데?
빨간색 없어?
응.
자,
빨간색.
어, 넘었어, 아까. 내가 표시한 거 넘었어.
난 좀 날씬한 거지.
음, 날씬한 병아리 같아.
그 한, 반쪽에 반.
좀 내가 날씬긴 하지.
어.
자, 다 완성했습니다, 이제.
뭐 만들고 있어?
음, 나나나나.
뭐야, 뭐야. 음, 이렇게 해서 딱 뒤집은 다음에 이제,
검은색이었어. 빨간색만 있고.
자, 아빠가 해볼 테니까 잘 보고 가. 아빠는 이걸로 해야 되겠다. 이거 잘 칠해지려나?
잘 취해줘.
다 검게 나올 것 같은데. 자, 봐봐. 잠깐만. 아니, 좀 색깔이 안 튀어나오는데 노란색으로 해볼까? 노란색?
노란색도 잘 안 칠 것 같은데, 노란색. 아, 노란색이 좀 낫다 그래도. 자, 색칠을 해줍니다. 이렇게.
주황색이 하는 거에 나아. 아니야.
자, 이렇게 색칠하고, 그다음에 눈동자.
나는, 나는 이제 초록색, 초록색,
눈동자를 그려줘야죠. 눈동자는 여기 정도. 이렇게 까맣게
하늘색.
눈동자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입. 입은, 입도, 아, 아빠는 좀 눈에 띄는 거 빨간색으로 해볼까? 빨간색? 자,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빨간색으로. 이거 코, 입이겠지?
입이잖아, 불이.
이, 그렇지, 부리.
됐다. 다 그렸다.
다 그렸어?
예쁘지? 이거 봐봐, 예쁘지?
어디? <laughs>
예쁘잖아!
맞아, 예뻐.
안 예쁘다고 해야 되나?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옆에 요거는 부끄러움, 부끄러움인가? 요거는 노란색으로 할까?
볼이잖아, 볼. 생각 좀 하고 말해봐.
아, 저 개똥 같은 놈 누구야, 자꾸 자꾸.
롤링이다.
자, 노란색.
뚜껑 어딨어, 여기.
자, 됐습니다. 완성했습니다. 닭을 만들었습니다.
짠!
자,
정말 못했네.
자,
아니!
조용히 해. 시끄러워. 자, 닭을 완성했습니다.
야, 저 오빠 그렸냐? 롤링 그렸냐?
자, 한번 볼게요. 자,
댓글로 누가 더 잘 그렸는지 알려주세요. 댓글로.
댓글로 알려주십시오. 누가 더 잘했는지.
자, 닭을 완성했습니다.
파란색은 하비마, 난 보라색은 파파입니다.
음, 여기가 맞겠지?
자, 이제 설정을 달리해서, 자, 병아리들이 어린이집에 와서 노래 배우러 온 거야.
응.
자, 병아리 어린이들, 오늘 배울 노래는 동화책을 들려줬어요.
이게 뭐야? 내가 해볼게.
음, 음.
내가 먼저 해볼게요. 나 과연 다이어서 있을게. 아니, 내가 먼저 해볼게요. 나, 먼, 나, 과연 다이어트 있을까? 내가 먼저 해볼게. 아, 김먹같아!
자,
기분이 아빠였는데. 기분이 엄마가 나무는 누가 너를 껐다가 친구야. 거지 먹어지 먹었다가 또 또 배부른 끝. 안녕하세요.
아, 보라색 병아리 어린이 무슨 노래인가요?
<laughs>
처음 듣는 노래인데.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밟았어.
나랑 게임이야.
오늘 수업 끝! 와! 가자.